저희는 다시 이제 숙소 말고 숙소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성산일출봉에서 일몰을 보고 <laughs> 들어갈 겁니다. 숙소로. 그러면은 성산일출봉으로 가시죠.
내가 잘했어라 우도야.
그리고 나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홍초향입니다.
공찬현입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트러블 트래블입니다. 오늘 이제 우도를 갔다가 성산일출봉에서 일몰을 보기 위해 성산일출봉으로 왔습니다.
짜잔! 어때요 여러분? 뒤에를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이제 저기를 저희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야, 힘들어 나. 내려가자.
나도 힘들어.
야, 7,500원치 운동했다.
지금 저희 반도 안 왔는데.
말 안 나올 건데 여기.
야, 카메라 꺼봐.
정도 해야지 운동이라 할 수 있죠, 선생님.
약간 PT 받는 기분이다. 하나도 안 하나 봐.
너무 힘들어요. 여기 죽어가는 사람 있어요. 아줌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저 행복해요.
네. 정상. 시원해. 헐, 개예뻐.
너무 시원한데 이거 뭐야?
와, 너무 시원해. 와. 아.
너무 힘들어요.
도착했어. 이제 많이 추워졌고 날씨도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일몰이 보이지 않아서 저희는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거든요.
구름에 다 가려졌어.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넘어가요. 빨리 하자, 재밌어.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보고 있었냐?
아니 녹화 껐냐고 물어보자마자 아, 이 새끼 방귀 끼겠다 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진짜 여기 보고 방귀 끼. 아 냄새나. 이 새끼 똥을 못 싸가지고 이 새끼 똥을 못 싸가지고 안에 있던 똥이 똥방귀가 됐잖아. 지린 거 아니야? <laughs> 지린 거 같아.
안 지렸어.
얘 코 막고 있어. <laughs> 진짜 에어컨, 진짜 에어컨 나 칠 거야.
알았어, 낮춰, 낮춰, 낮춰.
아 진짜 겁나 뜨뜻해졌네. 여기 방온도 1도 올라갔다. 아 진짜. <clears throat> 자자. 그래.